이분의 행보는 어떻게 될 거냐면은 내가 공직자가 안 되면은 이 부정부패를 이 썩어 빠진 이 모든 것들을 어떻게 해서 싹 도려내나 그렇게 마음을 먹고 나서 결정을 지은 건 뭐냐면, 네. 자, 그러면은 우리 이제 윤 씨의 그 윤 총장님이 지금 이제 언제도 한번 내가 작년에도 속아서 사주를 넣으셔서 제가 촬영한 적도 있거든요. 근데 이번에는 이제 윤 총장님의 이제 행보, 앞으로 어떻게 향후 이분이 움직이실까, 그게 지금 많은 사람들의 관심이잖아요. 근데 딱 지금 딱 들어서는 거 보니까, 우리 공주님이 말하는 거 보니까 이 사람이 지금 자기가 구상 생각보다 되게 빨리 사퇴를 결정하게 됐어요, 지금. 왜냐하면은 자기가 마지막까지 지금 누군가의 사람, 그 사람을 매듭을 짓고 싶은데 그게 지금 잘 안 됐어요. 왜? 공직자의 몸으로다가 그거를 지금 정면에 부딪힐 수가 없는 상황이 됐어. 그러다 보니까 어떻게 돼요? 이제 부정부패 다 모두 다 우리가 처리하겠다 이러고서 지금 마음을 먹고 있다가 갑자기 요 며칠 사이 3, 4일 요 사이에 이분이 갑자기 마음이 바뀐 거는 뭐냐면 내가 공직자로서 지금 해서는 안 되는 거다라고 판단을 요 며칠 사이에 내렸고 그거에 대한 결정을 금방 내리실 거예요. 그 다음에 이분의 행보는 어떻게 될 거냐면은 내가 공직자가 안 되면은 이 부정부패를 이 썩어 빠진 이 모든 것들을 어떻게 해서 싹 도려내나 그렇게 마음을 먹고 나서 결정을 지은 건 뭐냐면 반드시 이분이 정치계로 들어갑니다. 그래서 반드시 선거라는 걸 통해서 이분을 다시 저희가 만날 수가 있을 거예요. 그래서 그럼 이분의 운세를 볼게요. 대선에 나가면 뭐 얼마나 몇 퍼센트나 이분이 그 어상에 앉을 수 있는 건지 국민들은 원합니다. 이분이 되기를. 또 어느 분들은 원하지 않습니다. 그거는 각기 다른 생각이 다 다르기 때문에 그러는 거지만 이번에 운을 보면은 한 70% 정도는 국민들이나 또 여론이나 또 지나치지 않으면 이분이 그 어상에 대표의 자리에 또 한 나라에 어떤 역할을 해주기를 바라는 마음이 많기 때문에 대신에 운이 그만큼 내년 운으로 봐야 되거든요. 그래서 올해는 내가 마음 안에 먹은 게 마음 밖에 먹은 게 천천히 가라.
급히 서두르게 되면은 그 밥 먹은 거조차도 체하게 되어 있다라고 하시니까 진짜 총장님 이제 만약에 모든 거를 내려놓으시고 나서 내가 정계에 뛰어들거나 정치에 내가 뜻이 있거나 정말 국민들을 위해서 내가 무엇인가를 꼭 하고 싶다라고 하실 것 같으면은 지금까지 불도저로 하셔가지고 승승장구 하셨잖아요. 그것처럼 정치인은 정치인답게 또 공직자는 공직자답게 이분이 생각했던 대로 내년에는 70%가 이루어질 거예요. 그래서 대선을 나갈 거다. 아마도 안 나갈 거다. 여러 사람들이 지금 궁금해 할 거거든요. 그래서 반드시 이분은 나갈 의사가 있습니다. 나갈 의사가 있는데 상황이 그렇게 되지 못할 상황이 벌어질 거예요. 그렇기 때문에 굳이 이분이 그 정치계에 100% 뛰어들겠다라는 거는 올해 후반기 운세에서 정해질 겁니다. 그래서 제가 후반기에 다시 여러분들이 궁금한 윤 총장님이 이제 행보 앞으로 어떻게 움직이실 건가에 대해서는 정확한 거는 또 가을에 양력 9월이나 10월 달이나 그때쯤 제가 한 번 더 촬영을 해드릴게요. 지금은 뜻이 있다. 뜻을 가기 위해서 지금 잠깐 내가 하던 일을 모두 접을 뿐이다라고 말씀드릴 수 있습니다. 이건 정확해요.
네, 알겠습니다.
답이 됐을까요?
예.
감사합니다.